자, children, 아이들은요, 아, much 훨씬, more 더. 자, resistant는 저항하는 거죠. 그죠? 어, to에 저항하는 겁니다. 그죠? To 하는 것에 to에 저항하는 거죠. 어, 그래서 주는 거죠. Something, 무언가를 어, 누구에게 주는 거냐면 누군가에게 주는 것을 어, 저항합니다. 병렬 구조 들어갑니다. To, to. 그죠? 병렬 구조죠. 여기 more가 있죠? 비교급이죠? 그래서 비교급 than입니다. 그래서 일 번이 있고, 그죠? 어, 죄송합니다. 요거, 요거 병렬, 요게 아니고 요겁니다. 어, 요거랑 이거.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요게 뭐냐면, 아이들은 일, 이, 죄송합니다. 이보다, 이보다 일에 더 저항한다. 싫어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은 아이들은 일 번 하기 싫어한다 이런 얘기죠. 결국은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뭐야? 뭔가를 남에게 주는 거 싫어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one can observe this difference 되겠습니다. 자, 여기 one, 요거는 일, 저, 일반인 주어입니다. 보통 사람입니다. 어. 자, 사람들은 observe 되겠습니다. 요 동사죠. 관찰하는 거죠. 관찰할 수 있어요. This difference. 자, 이러한 difference 차이를 early, clearly 명확히 부사네요. In very young children. 어, 누구에서? 매우 어린 아이들에게서 어, 이걸 차이를 어, 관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one and a half year old 되겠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한 살 반 된 이런 뜻이죠. 아, 아이들 한 살 반, 반 된 아이들이 support each other 되겠습니다. 그죠? 어, 요거는 이제 지지, 후원, 뭐 이런 거죠. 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each other는 서로란 뜻입니다. 서로를 지지하고 후원해 줍니다. In difficult situations 되겠습니다. 자, 어디에서? difficult 요거는 어려운, 어려운 이라는 뜻도 있고 힘든 이런 뜻도 됩니다. 힘든 상황에서 서로를 지지해 주지만 어, 그러면은 요거는 support 하는 거, 요거는 이 번에 해당되는 거예요. 음. 비록 그렇게 하지라도 그들은 자, share 나누다, 공유하다, Their own toys. 그들의 장난감을 다른 others는 다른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다른 아이들과 공유하진 않아요. 숙어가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Be willing to, to 기꺼이 뭐뭐 하다라는 뜻이고요. Share, share A with B. 그죠? A를 B와 공유하다. 뭐 나누다는 뜻도 되고요. 그렇습니다. 자, 사 번 가겠습니다. The little ones. Ones는 아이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작은 이 아이들은 어, 심지어 defend 하는 겁니다. 지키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방어하다 이런 뜻입니다. Their profession, 아, possession입니다. possession. 소유물을 지킨다 이런 얘기죠. With scream 되겠습니다. 그죠? 어, scream이라는 것은 뭐 외침, 비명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요거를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은 어, 비명을 지르면서 뭐 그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비명을 질러서 뭐 이런 의미죠. 그리고 if necessary, 만약 필요하면 blows 되겠습니다. 어, 주먹을 날립니다. 주먹을 날리기까지도 한다는 얘기죠. If necessary는 만약 필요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This is the daily experience of parents. 이것은 그 daily는 매일의, 이것이 바로 매일의 경험이죠. 부모님들이 되겠습니다. 어떤 부모님? Troubled, 이렇게 by constant quarreling between toddlers 되겠습니다. 어, 어, 그죠? 그 trouble 뭐냐면 에, 그게 뭐냐면 힘든, 그죠? Troubled by 뭐에 의해서 힘든 거냐면 constant 끊임없는 어, quarreling. 이거는 어, 싸움. 근데 이 싸움인데 quarreling은 말로 싸우는, 그러니까 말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언쟁. 뭐 사이에서? toddler 되겠습니다. 이거 여기 아기 있죠? 아기들 사이에서 언쟁, 끊임없는 언쟁에 의해서 힘든 부모님들이 매일매일 하는 경험이 바로 이겁니다. This는 그럼 사 번이란 말이야, 사 번. There was no word. 야, 말도 없습니다. 어떤, 내가 들어본 말이 없어요. More frequently than mine. From my daughters. 자, 누구로부터 어, 나오는 거죠? 바로 내 딸로부터 나오는 mine. 내 것. 그죠? 뭐 할 때 나오는 거야? 그들이 어, was still in diapers 되겠습니다. Still 여전히라는 뜻이죠. 자, 이, 이 비동사 있다는 뜻입니다. 뭐에, 뭐 안에 있는 거냐면 diaper는 기저귀입니다. 그럼 이걸 해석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여전히 기저귀를 차고 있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여전히 기저귀 차고 있을 때 내, 그때도 내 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구, 문장, 구문이 하나 있습니다. 자, 부정주어 나오고 비교급, 부정주어 나오고 어, 비교급 than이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은 어, 점점점 보다 더 뭐뭐한 것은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점, 결국은 이 말은 뭐냐면 점점점이 가장 어, 뭐뭐하다 이런 뜻입니다. 알겠어요? 그러면 이거야, 이거. 알겠어요? Mine이라는 것이, 그죠? 내가 가장 frequently, 흔히, 빈번하게, 부사죠 이거. frequently, 빈번하게. 빈번하게 듣는 단어다라는 얘기죠. 이해됐습니까? 내 것이라는 말이 가장 흔하게 듣는 단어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